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아모스서 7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아모스서 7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델의 아마샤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알렸다. 아모스가 이스라엘 나라 한가운데서 임금님께 대한 반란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말을 이 나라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은 칼에 찔려 죽고 이스라엘 백성은 틀림없이 사로잡혀서 그 살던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아마샤는 아모스에게도 말하였다. 선견자는 여기를 떠나시오. 유다 땅으로 피해서 거기에서나 예언을 하면서 밥벌이를 하시오. 다시는 베델에 나타나서 예언을 하지 마시오. 이곳은 임금님의 성소요 왕실이요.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제자도 아니요. 나는 집 짐승을 먹이며 돌 무화과를 가꾸는 사람이요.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양떼를 몰던 곳에서 붙잡아 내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로 가서 예언하라고 명하셨소. 이제 그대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오. 그대는 나더러 이스라엘을 치는 예언을 하지 말고 이삭의 집을 치는 설교를 하지 말라고 말하였소. 그대가 바로 그런 말을 하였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오. 내 아내는 이 도성에서 창녀가 되고 내 아들, 딸은 칼에 찔려 죽고 내 땅은 남들이 측량하여 나누어 차지하고 나는 사로잡혀간 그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없이 사로잡혀 제가 살던 땅에서 떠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깊이 경험하는 오늘 이 아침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하거나 그 말씀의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다가 거절당하거나 비난받는 적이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진리를 말하는 것은 때로는 불편함을 초래할 수도 있고 심지어 외면당하는 경험을 겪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거든요. 오늘 본문의 말씀 아모스 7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을 보게 됩니다. 두 사람이 말씀에 대해서 전혀 다른 반응과 태도와 자세를 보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아모스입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그 진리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근데 두 번째 사람은 아마샤인데요. 그는 세상 권력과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진리를 거부하고 왜곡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인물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성찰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묵상할 것은 세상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베델의 아마샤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아모스가 나라를 어지럽게 한다, 왕을 향한 반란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선동합니다. 그가 하는 모든 말을 우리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왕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나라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아모스에게 당신은 여기를 떠나라. 다시는 이곳에 돌아오지 말라. 그 예언을 하는 그 예언을 유다 땅에 나가서 밥벌이 하면서 살라라고 배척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아모스를 반역자로 고발하죠. 자신의 기득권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영적으로 깨어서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사명이 있지만 자신의 권력과 안정성을 지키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을 거절하는 오늘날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듣기를 거절합니다. 그 말씀이 잘못되었다가 아니라 그 말씀이 옳은 말씀이고 맞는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포기해야 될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이 세상의 말씀의 진리에 대한 반응, 태도가 우리 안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릴 때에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에 굴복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희생해야 할 때가 많죠. 그래서 진리를 거절합니다. 거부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 내 상황 속에서는 그 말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거절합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말씀을 선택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를 선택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용기가 없어서 그 말씀과 내 상황 가운데 저울질하면서 말씀을 선택하기보다는 내 상황을 선택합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 지금 내가 편안하게 붙들고 있는 것을 놓치기 싫은 거예요. 우리에게 과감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놓을 수 있는 용기. 이거 놓으면 못 살 것 같죠. 이거 놓으면 안 될 것 같죠. 이것을 놓아야 됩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을 놓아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적용할 것은요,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리 위에 서 있고 진리를 선포하는 사람에게는요, 이 아마샤의 말처럼 온갖 얘기가 다 들려옵니다. 반란을 선동한다. 왕을 모함한다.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 세상은 자신들의 편의와 이익을 위해서 진리를 왜곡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진리를 선포한다 하더라도 그 진리를 왜곡해서 꼬투리를 잡기도 하고, 그래서 그 말을 왜곡되게 전하죠. 심지어 우리의 진의마저도, 우리의 진심마저도 몰라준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속상하잖아요. 나는 그게 아닌데, 나는 그걸 제대로 하려고 하는데. 세상의 소리에 우리가 휘둘리면 우리 중심이 흔들립니다. 우리는 정도를 걸어가고 있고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어떤 누구의 이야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의 이야기에 주눅들지 말고요. 세상의 그 소리에 마음이 흔들리지 말고 함께 이 길을 묵묵하게 가십시다. 진리 위에 서 있다면, 진리를 붙들고 간다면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진리 붙들고 끝까지 진리를 말할 수 있는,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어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는 이 아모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사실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제자도 아닙니다. 당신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는 훈련받은 사람도 아니고 출신과 또 자격도 없습니다.
그런 능력도 없습니다. 나는 다만 집 짐승을 먹이고 돌 무화과를 가꾸는 목자였고 농부였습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이게 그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15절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나는 훈련도 못 받았고 자격도 없고 또 그냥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양떼를 몰던 그곳 일상 속에서 나를 붙잡아내셔서 불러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가서 예언하라고 명하셨다. 이제 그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오. 담대함이 여기서 오는 겁니다. 용기가 여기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내셨어. 여러분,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 한 사람을 꼭 집어서 부르신 거예요. 연약한 자리에서, 일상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부르신 거죠. 이 부르심이 바로 소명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예정하시고 불러주셨어요. 그 구원의 자리로 우리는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함께 하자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명의 자리로 부르시는 거예요. 이 부르심에 예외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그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가 없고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그 부르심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우린 종종 자신의 연약함과 약점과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주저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요? 이 모습으로 어떻게 해요? 이 힘으로 어떻게 해요? 지식도 없고 능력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별 볼일 없는 접니다. 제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 고백은요, 겸손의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하신다는데 여러분이 왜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도, 아모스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자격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너 자격이 있냐?
너가 뭘 할 줄 아는 게 있냐? 할 수 있는 게 있냐? 가진 게 있냐? 그 질문에는 대답이 나는 자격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죠. 이 아모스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주님께서 보내셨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권위가 여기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목자와 목녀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스스로 지금도 목자와 목녀로 또 섬기시면서도 부족하다, 부족하다 느끼실 겁니다. 목자 식구들, 목원들도 우리 목자님, 목녀님 보면서 참 부족하다라고 느낄 겁니다. 당연해요. 우리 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 부르심에 반응할 때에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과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우리 기도가 이런 결과가 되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 부르심에 순종합니다. 합당한 은혜와 능력과 필요한 것 채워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현재의 자리에서 충실하면 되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고요. 말씀의 자리에서 말씀을 펼치고 섬김과 봉사와 위로와 격려의 자리에서 말 한마디 건네고 기도하고 내가 해야 할 작은 일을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일상적인 삶의 자리에서 부르셔서 그 일상의 자리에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섬김의 현장에서 오늘 주어진 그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여러분 각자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말씀, 하나님의 경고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아마샤에게 심판의 말씀을 주시죠. 말씀을 거부하고 거절하는 그 아마샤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꼼짝없이 사로잡혀서 제가 살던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지금 붙들고 있던, 누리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놓지 않으면 하나님이 놓게 하십니다.
그거 붙들려고요, 애쓰지 마시고 힘쓰지 마시고 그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말씀에 붙들려서 삶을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서 경고의 말씀을 주실 때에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삶의 변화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새겨야 할 한 문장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담대히 살아가십시오. 이 말씀 붙들고 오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